자, 166쪽에 134번. 자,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의 꼭지점이 4, 4분면 위에 있대. 정수 A값 구하시오. 자, 일단 꼭지점의 좌표 쓸 수 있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자, 얘가 4, 4분면이라고 했으니까 4, 4분면이면 1, 2, 3, 4. 자, 여기 xy 부분 어떠냐면 양수, 음수야, 그지? 그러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a는 양수고 마이너스 2a 빼기 3은 음수가 돼야 돼. 그죠? 그래서 여기서 a는 음수다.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바뀌어야 되니까. 그다음 요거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a가 3보다 작다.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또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답은 뭐라고 써야 돼? 얘보단 크고 얘보단 작다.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럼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를 찾으라고 했거든? 그럼 이게 마이너스 1.5야. 그럼 마이너스 1.5랑 0 사이에 정수는 마이너스 1 하나밖에 없죠. 35번 똑같으니까 한번 시도해봐. 아니요. 47. 자, 이렇게 식도 나와 있고 그래프도 그려져 있어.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K로 적혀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B. 자, 꼭지점이 0, 마이너스 K인 거지? 자, A에서 B까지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A 좌표, B의 좌표를 K로 나타낼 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자, A, B의 좌표는 X축 위의 점이야, 그지? 그럼 X축이면은 뭐가 0이야? Y좌표가 0이지. 얘도 Y좌표 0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Y에다가 0 대입해서 X값을 구해야 돼. Y에다가 0을 대입해보면 0은 2분의 1 x제곱 빼기 k 이렇게 되고, 요거 이항하면 2분의 1 x제곱이 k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2 곱해주면 2k, x는 뿔마 루트 2k 이렇게 나와서 플러스 값이 여기 b의 좌표고 마이너스 값이 여기 a의 좌표예요. 한 번에 두 개가 다 나옵니다.
얘를 왜 빼는 거야? 5
이렇게 두 좌표가 나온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자연수, 정수가 되도록 하래. 거리니까 정수라고 했지만 양수로 표시돼야 돼서 자연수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럼 A부터 B까지의 거리는 뭐냐면 여기서 여기를 빼야 된다. 오른쪽 좌표에서 왼쪽 좌표 빼야 거리야. 아니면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이만큼의 거리도 루트 2K, 이만큼의 거리도 루트 2K. 두 개 있으니까 2 루트 2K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에서 얘를 빼서 2 루트 2K라고 해도 되고요. 자, 이 값이 정수라고 했는데 뭐 일단 양수니까 그냥 자연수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럼 루트 2K, 자 2는 뭐 괜찮고, 자 루트 2K가 이 값이 자연수 돼야 되겠죠? 이거 2분의 1이어도 2 곱하면 정수 되는데요? 뭐 맞아, 2분의 1이 될 수도 있는데 K에 또 어차피 자연수 넣는 거 아니야? 그치? K 자연수로 나와 있어. 20보다 작은. 그러니까 여기 자연수를 넣기 때문에 얘가 2분의 1 되거나 그런 값은 불가능해. 그러니까 우리 많이 풀었던 1단원에서 많이 풀었던 루트 2k가 자연수 되도록 하세요. 이런 문제. 지금 이런 문제가 된 거다 결국. 그럼 루트 안의 값이 어떤 수? 제곱수 돼야 되잖아. 그럼 옆에 2가 있으니까 자, 이게 제곱수 돼야 되고, 그러면 k는 어떤 수냐면 2를 제곱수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2는 하나 있어야 되고, 근데 이것만 되냐? 아니요. 이거 말고 여기에 추가로 뭔가 제곱수가 더 곱해줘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2 곱하기 제곱수죠. 그래서 2 곱하기 1제곱, 2 곱하기 2제곱, 2 곱하기 3제곱, 2 곱하기 4제곱 뭐 이런 숫자들이 다 되는 거 많이 해서 잘 알죠 이제? 2 곱하기 5제곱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자이스토리 3-1 있나요? 3-1. 아, 쓰구나. 또 두 권은 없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쭉 써 내려가다 보면 이제 k가 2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뭐 20 넘어가는 거 여기 50인가? 이건 32, 이게 18. 뭐 여기까지만 되는 건데, 맞아? 합을 구하라고? 그래서 2 더하기 8 더하기 18, 요게 이제 답이네요.
오케이.
제 시간에 안 오냐? 또 떡볶이 먹었어?
네.
그럼 진짜로 문 잠근다, 다음 시간에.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오면.
빨리 다녀오세요.
네.
이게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고 증가하는 속도가 이렇게. 그럼 x값이 증가했으면 y값도 당연히 감소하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돼요? 이해? 이해? x값이 지금 증가했으면 x값이 2면 얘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그럼 x, y. 어떤 x값이 지금 x값이 증가하면은 y값이 감소하죠. 이해돼요? 얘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같이 증가해야 되고, 얘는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는 거예요.
자, 저 기본 2차 함수를 x축으로 2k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라고 했거든? 그럼 x축으로 2k만큼 평행이동하면 식 이렇게 쓰는 거 알고 있습니까? 이 정도 이제 연습해서 다 잘하지? 이게 바로 한 번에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얘 꼭지점이 0,0.
A가 음수라고 얘기해요. 외우기 시작하세요.
그러면 2k만큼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얘 꼭지점은 2k, 0. 이거 보고 식 쓰세요 하면 쓸 수 있지, 그지?
이걸 외우지 말라는
한 번에 안 되면 꼭지점 거쳐서 가세요.
너무 힘들어요.
알겠죠?
조금
여기 부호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이게
그럼 이제 꼭지점을 옮겨놓고 식 쓰면은 더 헷갈리니까.
내가 그런 경우를 얘기한
자, 그럼 이제 식은 찾았고 x축하고의 교점하고 y축하고의 교점 두 개를 이제 찾으래.
위에서
그럼 x축과의 교점은 이거 뭐 찾을 게 있어?
증가할 때
그냥 2k 아니야? 이게 x축과 교점이죠, 꼭지점이.
x값이 x값이 만약
왜냐면 너희가 지금 이차함수니까 그래프가 머릿속에 계속 상상이 되고 있어야 된다. 지금 원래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였는데 이걸 x축으로 2k만큼 평행이동하면 뭐 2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양수라고 하자.
이런 식으로 이거 x값이 A 양수
뭐 여기쯤이었다고 할게.
A가 이용하면 되니까 여기가 0이니까
양수 k라고 했네, 문제에서. 그럼 여기가 이제 x축하고 교점 맞는 거지?
그리고 상황 중에 얘가 제일 중요하고
그죠? 그럼 이제 y축하고의 교점은 여기가 되겠네.
두 번째로
여기가 A 좌표인 거고 지금 요 점이 B 좌표인데
끝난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런
B 좌표를 찾아야 돼, 여기. 어떻게 찾아?
얘를 가지고
y축과의 교점은 뭐가 0이죠?
고3까지
x가 0입니다. 그죠?
증가하는
x가 0이에요. 그래서 y축과의 교점 찾기 위해서 x에다가 0, 0 넣고 y값을 구해보면 여기 이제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k의 제곱 되니까 4k의 제곱 될 거야. 요 점의 좌표는 0,4k 제곱.
어쨌든 얘가 나는 솔직하게
그래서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게 이 원점하고 AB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거든요. <clears throat> 알려줬구나. 32라고. 자, 그럼 삼각형 OAB,
값이 감소할 때 y 값은 증가합니다.
OAB의 넓이는 자, 2분의 1에다가 자, 밑변의 길이는 2K, 그 다음에 높이는 4K 제곱.
절대값 a가
근데 이 결과가 32다. 그러면 2는 약분 이렇게 곱해서 4K 세제곱 되고, 그럼 4로 나눠주면 K 세제곱은 8 이렇게 되고요.
알아요, 빨리
그래서 K 값은 2가 되겠네요.
이렇게 딱 적어놓고 나랑 손가락을 안 달라고 하는 수 있어요. 딱 봐도 무슨 P하고 아, 모르는 것 같은데 하고 딱 지우라고.
자, 이 이차함수가 4, 마이너스 2를 지나고,
그렇죠. 절대값 A가 증가하면 절대값 X가
그 다음에 꼭지점은 y는 마이너스 3x 위에 있다.
대입하면 똑같은 말이잖아요.
PQ 값을 모두 구하시오. 뭐 여러 개가 나오나 보네. 자, 먼저 이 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거 대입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는 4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라는 식 하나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꼭지점 좌표가 이거 위에 있대. 그럼 꼭지점 좌표는 p, q잖아. 그럼 x에 p, y에 q 넣으면 q는 마이너스 3p야 라는 이런 식 두 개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이에요. 문자 두 개, 식 두 개. <clears throat> 그래서 문자를 하나 없애는 게 좋으니까 여기 q 대신에 마이너스 3p를 여기다 대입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식이 나오겠네.
이거 가지고 준비를 안 풀어도 되는데, 아, 요거랑 y축에서 만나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풀면은 p 값이 두 개 나오겠죠. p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니까. 전개를 해봅시다. p제곱 마이너스 8p 플러스 16 마이너스 3p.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11p. 자, 16인데 이거 넘어와서 18 되겠네.
52를 바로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면 2, 9, 18 해야 되겠다. 그러면 더하면 11 되죠. 그래서 p 값이 2 또는 9 이렇게 두 개 나오거든요. 그러면 p가 2면은 q는 몇인가요? 2를 여기 넣어야겠죠? 마이너스 6이고요. P가 9면은 q는 몇인가요? 9 여기다 넣으면 3, 9, 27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한 쌍, 이렇게 한 쌍, 두 쌍이 나옵니다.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둘 더하면 합이 마4일 수도 있고 여기서의 합은 마이너스 18일 수도 있네요. 자, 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2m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이거 이제 평행이동하는 게 잘 안 될 테니까 꼭지점으로 하라고. 자, 얘 꼭지점 어딨냐? M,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3. 이게 이제 꼭지점인데 이거를 x축으로 m, y축으로 2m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두 값을 x, y에 더해주면 돼. 얘 꼭지점 좌표는 어떻게 되냐? 여기다 m 더해서 2m, 여기다 2m 더해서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3. 됐지? 자, 그래서 이제 식을 쓰세요. 뭐 식을 뭐 안 써도 문제는 풀리긴 한데 그냥 쓸게. 자, 이렇게 됐다. 근데 얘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대. 그럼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그래프가 어떤 모양으로 생겨야 된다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 x축하고 접한다는 뜻이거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생기려면 이 꼭지점에 무슨 좌표? y좌표가 몇이어야 되냐? 0이어야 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3이 0이 돼야 됩니다. 라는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풀면 또 m값이 두 개 나올 텐데 뭐 양수, 음수, 음수라고 했네. 일단 구해보자. 자, 마이너스 다 곱하면 m제곱 플러스 2m 마이너스 3은 0. 그럼 이제 인수분해하면 m 플러스 3, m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고 m값이 마이너스 3 또는 m은 1. 근데 이 중에서 음수 물어봤으니까 이걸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모양인데, 볼 때 이런 1차 함수를 또 만들어 놨어. 그래서 얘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찾으라고 했네요. 그럼 이제 APQ 부호를 찾는 문제인 것 같네. 자, 먼저 꼭지점부터 쓰세요. 자, 여기가 플러스로 나올 때도 있고 마이너스로 나올 때도 있으니까 잘 봐야 된다. 지금 마이너스로 나와줬으니까 얘 꼭지점의 좌표는 P, Q 그냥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P, 여기가 Q죠? 너희 간혹 가다가 여기가 Q라고 착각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랑 꼭지점의 Y좌표랑 달라. 꼭지점 Y좌표랑 Y축과 만나는 점 달라요. 참고로 이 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에다가 0 넣어야 돼. 달라. 이거랑 이거 구분 잘해. 자, 그러면 이 꼭지점 좌표 보면 P하고 Q의 부호는 바로 나오네. P는 양수고 Q는 음수인 거 알겠지? 그림상으로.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이니까 A는 양수겠네요. 이렇게 APQ의 부호는 다 구했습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요거 부호 또 찾아보도록 하자. 자, A분의 Q는 부호 어떨까요? A분의 Q의 부호. 자, A하고 Q의 부호가 어때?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네. 양수분의 음수니까 음수야. 곱하거나 나누거나 두 문자의 부호가 같으면 양수, 다르면 음수. 알고 있지? 자, 이번엔 P분의 A는요? 자, P 양수고 A도 양수네. 이번엔 부호가 같죠? 양수겠지? 그래서 이제 요거 가지고 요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뭐야? 지금? 기울기야. 기울기가 음수인 거고, 요건 뭐야? Y절편이야. Y절편이 양수야. 기울기 음수, Y절편 양수. 요거 보고 그래프 개형 그립니다. 자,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런 모양이지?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야. 근데 Y절편은 양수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Y절편은 양수, 여기가 이제 P분의 A고 기울기는 음수고. 그러면 지나지 않는 4분면은 1, 2, 3, 4분면을 안 지나잖아. 그죠? 그래서 제 3, 4분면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술형을 문제를 풀어봤고요.